지나간 세월이 후회스러울 때 극복하는 방법. 살아온 세월을 돌아보는 일은 언제나 고요한 슬픔을 동반합니다. 그 슬픔은 때로 쓰디쓴 후회로, 때로는 잊을 수 없는 상처로 다가옵니다. 누구나 마음속 깊은 곳에 말 못할 후회의 조각 하나쯤은 품고 살아갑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성실하게 살아왔든 인생은 돌이킬 수 없는 선택들의 연속이기에 그때 왜 그렇게 하지 못했을까 라는 생각은 어김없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종종 생각합니다. 그때 건강을 더 챙겼더라면, 부모님께 더 따뜻하게 대했더라면, 자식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였더라면, 그 사람과의 인연을 이어갔더라면, 그 사람과의 인연을 끊었더라면, 도박을 피했더라면, 상가나 아파트의 투자를 피했더라면, 주식이나 선물 옵션, 그리고 코인 투자 등의 투자를 했더라면, 혹은 피했더라면, 과도하거나 부당한 세금의 대응을 강력하게 했더라면, 그 당시에 재판을 좀 더 신중히 준비했더라면, 그 기회를 잡았더라면, 혹은 놓치지 않았더라면 등등. 후회는 이런 식으로 우리의 기억을 붙잡고 현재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릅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묻습니다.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하지만 후회는 단지 잘못된 선택의 흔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우리가 더 잘 살고 싶었던 마음의 반증입니다. 인간은 완벽할 수 없고 후회는 우리가 인간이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의 결과입니다. 이러한 후회는 결코 특별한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두 가지쯤은 마음에 품고 있는 자연스러운 삶의 조각들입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후회들은 하나의 공통점을 갖습니다. 바로 현실 속에서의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미래의 후회냐 아니냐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후회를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그리고 앞으로의 삶에서는 어떻게 하면 후회를 줄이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철학자 세네카는 인생의 짧음에 대하여 라는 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삶은 짧지 않다. 우리가 삶을 낭비하기 때문에 짧아지는 것이다. 이는 곧 우리가 삶을 제대로 마주하지 않고 순간순간을 흘려보낼 때 후회는 더 깊고 길어질 수밖에 없다는 의미입니다. 후회의 감정을 이겨내는 첫걸음은 지금 이 순간을 최선을 다하여 성실하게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는 돌이킬 수 없지만 현재의 태도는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기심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많은 후회는 사실 우리의 이기적인 판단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순간적인 만족을 추구하거나 타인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은 선택들이 시간이 지나며 후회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후회는 사실 그 순간 자기 중심적인 선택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타인의 입장을 배려하지 않고 내 감정, 내 이익, 내 욕망에만 초점을 맞추었던 순간들, 그런 선택들이 시간이 흐르면서 뉘우침으로 되돌아옵니다. 우리는 흔히 자기 합리화를 하며 당시엔 어쩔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당시에도 다른 선택은 분명 존재했습니다. 다만 그것이 불편했거나 손해를 감수해야 했기 때문에 회피했을 뿐입니다. 그 회피가 결국 후회의 뿌리가 됩니다. 로마의 철학자이자 황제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명상록에 이렇게 썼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맑고 고요하다면 외부의 혼란이 당신을 무너뜨릴 수 없다. 여기서 그는 우리가 외부의 상황보다 더 경계해야 할 것은 자기 내면의 어지러움과 이기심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많은 이들이 후회를 두려워하지만 정작 그 후회를 낳는 내면의 욕망과 판단력 부족은 돌아보려 하지 않습니다. 후회를 줄이기 위한 진정한 삶의 자세는 외부를 탓하는 대신 자신의 중심을 가다듬는 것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이기심은 눈을 흐리게 합니다. 욕망은 현실을 왜곡합니다. 순간의 선택은 단지 한순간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인생의 방향을 바꾸기도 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영영 돌이킬 수 없는 상처로 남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선택 앞에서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위해 이 결정을 내리려 하는지, 그것이 이기심에서 비롯된 것은 아닌지, 내 선택이 타인에게 어떤 파장을 줄 수 있는지를 깊이 성찰해야 합니다. 삶이란 결국 선택과 선택 사이에 서 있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후회를 통해 우리는 현재를 정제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후회는 고통스럽지만 그것을 딛고 일어서려는 사람에겐 커다란 성장의 자원이 됩니다. 그 어떤 통찰도 실패 없이 주어지지 않듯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에게 말해야 합니다. 나는 완벽하지 않다. 그러나 나는 후회하지 않기 위해 오늘을 더 성실히 살아야 한다. 교만하지 않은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을 인정하고 배려의 마음으로 타인을 대하며 늘 현재의 선택이 미래의 후회가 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걸어가야 합니다. 지나간 후회의 순간들을 단지 아픈 기억으로만 남겨두지 마십시오. 그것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조금 더 성숙해졌고 조금 더 이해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음을 받아들이십시오. 인생은 되돌릴 수는 없지만 후회를 통해 단단해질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후회는 멈춤이 아닌 출발점이 되어야 합니다. 그 출발점은 언제나 지금 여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더 겸손하게, 더 따뜻하게, 더 진실되게 살아가고자 하는 의지, 그것이야말로 후회를 이기는 힘이며 삶을 빛나게 하는 가장 조용하고 강력한 용기입니다. 감사합니다.